어쩌다가 실연을 당하신 거예요?
오래 사귄 남자친구가 있었는데요. 저랑 결혼하기가 싫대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임신이라도 해버리는 건데. 해달라는 거 다, 다 해주걸 그랬어요.
저를 전 남친이라고 생각하고 저한테 풀어요.
남친이 back hug를 자주 해줬었거든요. Back hug 해줄 수 있어요?
어렵긴 하지만 할게요. 자기 너무 말랐어. 맛있는 거 많이 사줄 테니까 많이 먹어.
야, 나. 아, 너라고, 이 새끼야. 너 미쳤냐? 어? 너 육 개월 뒤에 나한테 뭐라고? 돼지냐며. 그만 처먹으라며. 남자친구 보여주려고 춤까지 준비했었는데.
저를 저 남자친구라고 생각하고 한번 보여주세요. 한 번만 더 쳐줘요.
어. 나 춤추는 거 해프다며.
젖꼭지, 젖꼭지!
저 좀 데려다 주시면 안 돼요?
제가 댁을 왜 데려다줘요? 왜?
나 혼자 자취하는데.
이해해요.